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입니다. 지금 침공 퀘스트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침공 퀘스트를 깨면 사막, 정글, 그리고 꽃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꽃 지역은 정말 깨기 힘든데요. 제가 지금 정글 지역을 깨고 있어요. 그래서 댓글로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알려주라고 하더라고요. 침공 퀘스트 어떻게 하면 쉽게 깨냐고. 쉽게 깨는 방법은 아무리 식물이 커도 아무리 식물이 작아도 둘 다 카드 조합을 하지 않으면 깰 수가 없습니다. 저도 식물이 크잖아요. 근데 카드 조합 없이는 절대 못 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카드 조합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만약 카드 조합이 한 가지가 없다면 다른 조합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조합은 전설 조합도 있지만 그리고 레어 조합, 쉽게 구할 수 있는 카드 조합도 제가 준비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침공 깨서 우리 정글 또는 꽃 지역에서 만나요. 지금 보시면 레어가 두 가지고 에픽이 두 가지, 그리고 할로윈 이벤트에서 나눠준 카드가 한 가지입니다. 이 조합에 대해서 먼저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세 개 카드는 식물의 공격력을 올리는 카드입니다. 제일 왼쪽에 애호박 3개는 있죠? 타일이 3개가 같으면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해바라기 3개 또는 5개 보이죠? 이 카드? 이 카드는 모든 같은 열, 그러니까 같은 줄이 같은 식물이면 데미지를 또 15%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한정 식물로 나온 그 있죠? 식물 씨앗, 마지막 rare Center of Attention인데 이거는 가운데 있는 식물의 공격력을 10% 올려주고 공격 속도를 20% 올려줍니다. 그러면 식물들의 공격력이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 카드 보세요. 이 카드는 피가 가장 많은 몬스터, 이 몬스터를 가운데로 45초마다 옮겨줘요. 아까 뭐랬죠? Center of 그 카드 때문에 가운데에 있는 식물이 가장 공격력이 세지겠죠? 그러니까 가운데로 계속 보내는 거예요. 공격력이 가장 센 그 식물이 있는 대로. 이제 이 조합의 핵심입니다. 이 카드는 1000마리 brainrot을 잡으면 식물의 공격력을 2배 올려주는데 999마리의 brainrot을 잡고 침공을 누르고 그리고 침공을 퀘스트를 깨면 식물들이 공격력이 2배가 됩니다. 이렇게 빨리 깨는 방법이 있어요. 만약 할로윈 카드가 없다, 할로윈 이벤트에 참여 안 해서, 그러면 이 세 개 카드를 먼저 가지고 다른 조합을 만들어 드릴게요. 앞에서 설명한 공격력을 높여주는 카드입니다. 이 세 개는 필수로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개화 승천자라는 카드로 공격력을 2배 뻥튀기 시킵니다. 앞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꼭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frozen 카드라는 걸 넣습니다. 수류탄을 던질 때마다 피해를 45% 더 받습니다. 그러니까 식물의 공격력이 45% 더 세진 것과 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류탄 던지면서 깨면 됩니다. 앞에 조합보다 이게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조합은 냉동을 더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전설이 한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려운 조합인데 그래도 저는 이걸 쓰고 있어서 이게 가장 깨기 쉬워요. 먼저 앞에서 설명한 대로 공격력을 강화하는 카드 세 가지를 넣습니다. 넣고 나서 여기서의 핵심인 전설 카드와 그리고 냉동 카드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 전설 카드는 수류탄을 던졌을 때 몹들이 얼게 되면 계속 마이너스 1000이란 데미지를 계속 줍니다. 그러니까 수류탄을 계속 던지면 계속 마이너스 1000씩 계속 깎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기 카드거든요. 그리고 수류탄 던지면 공격력이 세지는 이 frozen 카드, 레어 카드도 같이 사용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섯 가지 조합이 정말 좋은 조합인데 마지막에 세 번째로 소개시켜진 이 조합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조합으로 계속 깨고 있거든요. 이 조합으로 깨는 영상을 제가 하나 준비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제가 세 번째 조합을 가지고 말씀드렸죠. 그 번영승천자 이게 994예요. 이게 1000이 되면 저는 999가 되면 바로 배틀 준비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배틀 준비를 눌러서 이제 나오게 만들죠. 맞죠? 그리고 frozen 강화 두 개랑 공격력 두 개를 카드를 장착했죠. 이제 몬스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수류탄이 가장 중요하다 했죠? 저 수류탄 지금 64개 준비했거든요. 오, 이제 가면 갈수록 핫스팟하고 뒤에 휴대폰 <laughs> 이런 몹들이, 새로운 몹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몹들을 잡아보겠습니다. 수류탄을 던질 만하게 피가 많을 것인지 한번 볼게요. 지금 잘 잡고 있는데 토마토도 10M이어가지고 아직까지 개화승천자로 뭐 수류탄 쓸 정도로 센 몹은 나오지 않네요. 지금 엄청나게 몰려오거든요. 근데 지금 USB 모양 검은색 있죠, 안에. USB 모양이 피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얘한테 수류탄을 던져볼게요. 수류탄을 던지면 얘 피가 얼마나 많이 다는지 보세요. 수류탄 던질게요. 1000, 1000, 1000 계속 보이죠? 정말 제가 수류탄 던지니까, 다시 보여드릴게요. 1000, 1000, 1000, 1000 다는 거 보이죠? 이게 전설 카드의 핵심이에요. 이게 그래서 가장 좋은 거예요. 수류탄 던지면서 계속 이렇게 몬스터 잡으면 되죠. 여기서는 USB가 가장 피가 많네요. 이 전설 카드 얻으면 정말 여러분들 난이도가 확 떨어질 겁니다. 제가 깜빡하기 전에 이 레전드 카드 있거든요. 저는 못 얻었어요. 이 카드도 공격력을 35% 올려주는 거예요. 식물들. 근데 이 카드가 있다면 아까 제가 말한 공격력이 올려주는 카드 중에서 이거랑 교체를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 얻으셨다면 이 카드도 꼭 활용하세요. 제가 잊어먹을까봐 빨리 남겼어요.
자, 이제 침공에 좀 더 집중해 볼게요. <laughs> 진짜 신기한 brainrot이 많이 나와요. 이게 전화기인가? <laughs> 뒷판에 가면 갈수록 이제 침공 저 50판 이상 깼거든요. 지금 사쿠라 지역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데, 그 벚꽃 지역으로 가고 있는데 뒤에 가면 갈수록 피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이 조합 사용 안 하면 절대 못 깨요. 식물이 굉장히 크더라도 못 깨. 이 카드 조합이 아니라면. 그렇기 때문에 카드 조합 확실하게 잘해야 됩니다. 지금 또 몰려오는데, 이거 깰 수 있겠죠? 이 판 깨고 빨리 사쿠라 지역 가서 여러분들한테 사쿠라 지역의 벚꽃 지역의 비밀 brainrot들 빨리 잡아서 보여주고 싶습니다. 와, 토스트기 코뿔소 엄청 나오는데요? 그래, 다행히 피가 작아서 다행인데 수류탄 던질 준비만 하고 있어요. 저기 핸드폰 애들 셀 것 같은데 저 던져야 되나? 지금 두 배가 돼서 지금 다행이지. 개화승청자로 카드 효과로. 여러분들, 수류탄 안 던져도 되네? 다행이다. 지금 수류탄을 제가 재고가 한 60개 정도 있는데 이걸, 얘도 세나? 여러분, 제가 지금 깰 수 있겠죠? USB, 검은 USB 제가 피가 세. 쟤한테 수류탄 던져야 돼. 준비, 준비. 빨리 수류탄 던져야 돼. 던져, 던져. 오케이. 여기도 던져. 던져야 돼. 수류탄 던지면 난이도 확 떨어지죠. 이 카드 조합이 최고예요. 침공이 진짜 굉장히 뒤로 가면 갈수록 정말 오래 해요. 지금 한 침공 5분 정도 했거든요. 앞에 영상을 제가 많이 잘라서 그렇지 뒤로 가면 갈수록 침공 난이도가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서 식물도 중요하지만 카드 조합 중요하다고 제가 또 영상 찍어서 올리거든요. 궁예님하고 제 구독자이신 궁예님, 그리고 구독자이신 다른 분들이 모두 어떻게 침공을 깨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계속 댓글 다시는데 이 영상 꼭 참고해서 하나씩 깨보세요. 카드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은데요. 와, 진짜 많이 나와. <laughs> 얘네들 어떡해. 자, 여러분들 이제 다 깼고요. 지금 깨는데 진짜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카드 조합 3가지 꼭 해보세요. 그 3가지를 조합해보면 분명히 깰 수 있습니다. 식물보다 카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폴빠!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샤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샤바.